행복한연다육입니다. 하늘 보세요, 하늘. <laughs> 비가 아직 도는 것 같죠? 이 시간 이후로는 비 소식이 없고 흐림인데 그래도 하늘은 비가 조금 더 내릴 것 같은 하늘입니다. 자, 이제는 음, 오 일이라는 시간, 오 일이라는 시간 동안 이 아이들이 비를 맞았습니다. 오늘까지 딱 오 일입니다. 오 일까지 비를 맞고 비를 너무 많이 먹었어요. 하는 친구들이 몇 아이 있습니다. 이쪽으로 보면은 금 아이들, 그리고 창 아이들, 그 아이들은 제가 따로 살피기 위해서, 어머나, 물을 틀어줬는데 그 사이에 비가 와서 또 가득 채워졌습니다. 보석으로. 따로 살피기 위해서 빼놓은 아이들이고, 자, 여기 있는 아이들 이렇게 저쪽으로서 난간이고 국민이들이고 저쪽에 있는 몇 아이들까지 오 일 동안 비를 다 맞았습니다. 그리고 이제 여기 밑, 밑, 밑 선반으로 정리하려고 하다가 새 아이 여기는 영상을 먼저 여기 긴잎적성 여기에 있던 아이 이쪽으로 하나 올려놓고 영상으로 보여드려야 할 것 같아서 영상 보여드리고, 이쪽에 있는 아이들 이렇게 비가 와고 비가 또 옵니다. 또 오네요. 또 와. 자, 오 일입니다. 오 일.
오 일 동안 이렇게 비 다 맞았습니다. 이제 후로 이 아이들이 어떻게 변화할지, 아픈 애들이 얼마나 나올지는 후로 영상 찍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요 밑으로 정리를 해야겠습니다. 비를 하루라도 덜 맞추려고 했는데 제가 이렇게 올라오면 비가 안 오고 해, 해가 떴다가도 제가 이렇게 올라오면 이렇게 비가 옵니다. 그러니 이들을 어떻게 움직일 수가 없었습니다. 그래서 오 일 동안 그 긴 시간 동안 그냥 내버려 두고 비 다 맞췄습니다.